와, 장난 아니다.
너무 완전 맛있어. 아, 할매 입맛은 또 옵니다. 영광에 이런 곳이? 내가 너무 기대를 안 하고 왔나 봐. 시원한 음식.
20가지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식여행가 둘시네아입니다. 아니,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저희가 전국 일주 끝날 때까지만 해도 막 가을치고 안 추워진다, 안 추워진다, 막 덥다 덥다 막 이랬는데 갑자기 막 폭설이 내리고 강풍이 불더니 엄청 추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계절 변화, 이 추워지는 계절 변화를 온몸으로 직격으로 맞고 있는 요즘입니다.
나왔습니다, 음식이. 어우, 맛있겠다.
와, 근데 제 몸은 이렇지만 사실 추워지면 특히나 바다에선 제철 식재료가 막 엄청나게 풍요롭게 넘쳐나는 때잖아요. 그래서 겸사겸사 겨울맞이 몸보신 여행을 떠나왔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맞이 몸보신 여행을 영광으로 왔는데 저희가 지금 저녁에 도착하자마자 밥을 먹으러 왔어요. 역시 영광은 굴비를 먹어야겠죠? 저희가 영광에서 일주일 동안 살아보려고 하는데요. 일주일 동안 한번 굴비를 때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숲 맛있겠다. 우와. 버터 먹는 것 같아.
버터 먹는 것 같아?
굴비 벗기는 법이 있거든요.
오.
얘는 담백한데 얘는 짭조름해.
아, 그래?
오빠, 이거 먼저 먹지 말고 내가 뜯어주는 거 먼저 먹어봐.
응. 와.
맛있지?
음.
출발이 좋군요.
역시.
이게 누구한테 미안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미안해. 나 혼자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게.
맛있어? <laughs> 행복합니까?
행복하십니까?
아, 행복합니다. 제가 이 맛을 잘 기억해 놨다가 다른 곳이랑 한번 어디가 더 맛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잘 먹었네요. 진짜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갑시다.
네.
<laughs> 진짜 다 먹었어.
저희는 어제 진짜 잠을 푹 자고 아주 여유롭게 일어나서 지금 겨울맞이 영광여행 지금 첫 목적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첫 목적지.
백제불교최초도래지.
최초예요? 첫 도래지예요?
최초입니다.
최초입니까?
네.
네. 영광에서 어디 가볼까 알아보는 중에 백제불교최초도래지라는 곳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알아본 바로는 백제 때 처음 우리나라에 불교가 들어왔는데 그 들어온 곳이 법성포다.
<laughs> 기름 넣고 갑시다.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알아본 바로는 딱 거기까지입니다. 자, 잠시 크롱이 밥을 먹이고 좀 가겠습니다.
굴비야.
굴비 많다.
진짜 너무 많아.
오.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 100분의 1로 했죠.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
여기 승강기 타고 이제 올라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쉽게 갈 수 있대. 찌. 오.
오.
아, 오빠 저기 봐봐. 이쪽에서도 보인다. 여기 근데 뭐 약간 공사 중이네.
아, 약간 공사 중이네.
와, 근데 여기 되게 이쁘다.
아니, 그냥 공원으로도 괜찮은데?
응, 응.
근데 우리가 평소 보던 불교랑 좀 다른 것 같아.
응. 오, 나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어.
맞지?
어. 확실히 막 그 있지. 완전 오리엔탈? 아시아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독특하다. 오, 괜찮은데 여기?
어, 이거 우리 외국 온 것 같아.
그니까 약간 외국 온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되게 이국적이지? 절에 왔는데 이국적인 건 처음이야.
이국적이야. 그니까.
이거 봐봐. 막 이런, 이게 불교 같지가 않다고. 어? 카리아티드.
카리아티드를 연상케 한다.
기둥.
진짜 그러네. 아, 위에가 판판하네, 머리가.
여인상, 그 여인 기둥, 진짜. 어, 어. 아, 여기 데크 산책로래.
응.
오빠 이게 뭐라고 마음이 엄청 차분해지냐.
어.
그냥 너무 좋다.
저기 망둥어 엄청 많네, 바닥에.
저기요.
네.
저희 같은 걸 생각합시다.
네.
<laughs> 지금 명상의 시간이거든요.
<laughs>
망둥어 보지 마시고. 아, 너무 좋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오빠 너무 좋다.
응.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나 영광 무시했네.
그니까.
막 갈 데 없다, 갈 데 없다 막 계속 그 얘기하고 있었는데 사람이 진짜 가보지 않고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겠다.
나도 사실 여기 별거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 멋있다.
이게 내가 지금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데, 아, 이 표현할 수 없어 너무 답답하네.
응. 아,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는데, 진짜?
나 사실 이런 게 좀 필요했던 것 같아.
응. 여기 너무 좋다.
오빠 진짜 1년이 금방 간다.
응.
벌써 12월이야.
나는 12월이 됐으니까 올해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목표를 같이 세웠었잖아.
응. 응, 응. 응. 몇 개였지?
최근에 그 영상을 다시 보니까 우리가 각자 목표를 얘기하면서 5개 정도 되더라고.
어. 우리 둘이 합해서 5개야?
우리 둘이 합해서 5개.
어.
그 중에서 첫 번째 뭔 줄 알아?
다양한 수익화.
다양한 수익화. 사실은 저희가 작년만 하더라도 우리가 공모전으로 거의 작년에 2천만 원 정도 벌었잖아. 근데 올해는 하지 말자. 이제 우리가 공모전은 그만하자. 그리고 그거 외에 다양한 수익들을 만들어 보자 라고 했는데
생각한 대로 되지 않았어?
다양한 수익들이 생겨서 아직 그게 이제 커나가는 단계이긴 하지만 나는 그래도 절반 이상은 성공했다고 생각해.
맞아.
일단 시작을 했으니까.
근데 올해로만 치면 완전 대성공이지.
아, 그렇습니까? 우리가 통장 잔고가 좀 줄어들긴 했지만 어쨌든 네.
칭찬해 주십시다. 잘했습니다. 딱 이 그 있다. 12월 딱 시작하자마자 느껴지는 그 내가 잘 살아왔나? 그리고 아, 수고했다. 내 자신 대견하다. 뭐 이런 게 딱 느껴지는 그런 거 있어. 세상 기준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올해 세운 목표에 있어서 참 대견하다. 진짜 고군분투하고 잘 살았다. 그냥 그 갑자기 오빠가 다양한 수익화 나 그거 생각 안 하고 살았거든. 그냥 앞만 보고 그냥 소처럼 계속 달려갔거든. <laughs> 근데 막상 강제로 되돌아보는 시간이 생기다 보니 다양한 수익화? 어? 그렇네? 그렇네? 막 이 생각이 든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를 잘 잡은 거야 이게. 왠지 알아? 봐, 우리가 목표를 다양한 수익화라고 잡았지 돈을 많이 번다는 아니었잖아.
많이 번다. <laughs>
<laughs> 돈을 많이 번다는 아니었잖아.
아니, 오빠 그러니까 우리도 무의식 중에 아는 거야. 우리가 많이 벌 수는 없다. 하지만 다양하게는 벌어볼 수는 있다.
<laughs> 다양하긴 해봐.
아, 웃겨. 아, 너무 웃기다. 근데 오빠 그거 알아?
뭐?
오빠 옛날에 통장 잔고 이거보다 더 많았을 때도 불안해 막 절어 살았잖아. 근데 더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오빠 왜 이렇게 더 행복해 보여? 어?
<laughs> 저는 이제 그 약간 논 것 같아요. 일단 그거를 넘어선 것 같아요.
어. 내가 어제 일기 쓰면서 원래 뭐 여행이 어쩌다 저쨌다 막 그렇게 쓰려고 했는데 막 갑자기 일기장을 딱 펴고 연필을 딱 드니까 마음에서 우러나는 막 소리가 있더라. 야, 한나 이거 써 이거 써 막 이렇게. 근데 뭘 썼냐면 너무 갑자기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런 통장 그거 잔고 그런 거 말고 물론 다음 달에 뭐 어떻게 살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는 별개로 야, 한나 너는 진짜 네가 하고 싶은 일 하고 너가 살고 싶은 삶을 살고 사랑하는 사람이랑 맨날 붙어 있어서 맨날 재밌는 거 하고 막 코드 맞아가지고 대화 잘 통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막 눈 동그래져가지고 같이 손뼉을 맞부딪힐 수 있다는 지금 이 순간이 야, 너는 지금이 황금기다. 지금 황금기 잊지 말라고 내가 이거를 꼭 이렇게 썼다. 아, 내 인생의 황금기는 언제일까? 나는 언제 필까? 막 이런 고민을 막연하게 하는데 평상시에 잘 생각해보니까 지금만큼 황금기가 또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둘 다 어디 하나 아프지 않고 이렇게 건강하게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고 싶은 삶을 사는 게 너무 대단하다 싶은 거야.
맞아.
좋다. 그렇네. 오빠가 지금 그 다양한 수익화로 상기시켜줬어. 아, 우리 통장의 잔고는 줄어들었지만 <laughs> 수익화는 다양화됐다.
<laughs>
이거는 확실해졌어.
아, 목표를 잘 잡았어야 돼. 목표를 수익을 다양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보자 했는데 목표가 돈을 많이 벌자가 없었어. <laughs>
그래서 돈은 줄어들었어. <laughs>
돈은 줄어들고 수익은 다양화됐다. 가자.
그래, 수익을 늘리러 가보자. 지금 짬뽕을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근데 짬뽕도 또 그냥 짬뽕은 몸보신이 안 되잖아.
<laughs>
몸보신이 될 만한 짬뽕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몸보신 짬뽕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짬뽕이 몸보신이 되는 <laughs> 음식이야?
<laughs>
And baby, I thought you would hold together for forever, but your heart's been changing.
여기 돌문어 하나랑요, 삼선차돌 짬뽕 하나씩 주세요. 네. 우와, 이렇게 생겼구나.
와, 장난 아니다.
우와.
와, 장난 아니다.
너무 커.
와,
장난 아니다.
그 비주얼 압도적인데?
비주얼이.
남다르네.
완전 맛있어.
국물 달러? 와, 오, 맛있다.
맛있지?
아, 이것도 맛있네.
몸보신 지대로다. 퀄리티랑 그런 게 너무 훌륭해. 근데 가격은 모르겠지만.
가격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
대인정입니다. 인정. 인정, 인정, 대인정. 여기는 집에 가기 전에 한 번 더 먹고 싶어요. 와, 진짜 잘 먹었다.
너무 맛있었다.
너무 맛있었어. 내가 근래 먹었던 짬뽕 중에 좀 제일 맛있었어.
오, 점심을 먹었으니 또 나왔습니다.
응. 후식을 먹으러 가야겠죠? 또 영광에 왔으니 떡을.
여기 들어가는 거야?
가봅시다. 우와, 신기하다. 이거는 흰색 고물 들어있는 거네. 맛있다.
맛있어?
응.
응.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보리떡에 또 환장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오, 아, 그렇게 생긴 거구나.
이렇게 찐떡 이렇게. 와, 보리향. 무심히 넣어서 이렇게 약간 연두빛이 돼.
음,
아, 할매 입맛은 또 옵니다. 아, 좋다. 저기 가보자. 모래사장까지 가보자.
음,
별로 안 춥다.
음.
찍을게. 하나, 둘. <laughs>
오빠도 나랑 똑같이 해야 돼? 발도 해야 돼, 발도. 하나, 둘, 셋. 겁나 웃겨, 씨. 먹고, 근데.
백수해안도로 여기 노을전망대 한번 가보자.
그래, 그래.
여기까지 가보자.
내리막길입니다. 눈 안 부셔, 오빠?
어, 괜찮아.
와, 근데 여기 진짜 이쁘다.
어.
금박지 붙인 것 같아, 금박지. 와, 오빠 너무 눈부셔.
오, 멋있긴 하다. 오, 오. 어.
그 숙성 바닐라 라떼 한 잔이랑요.
아이스로요?
그리고 치앙마이 코코넛 스무디도 한 잔 주세요. 오후만 돼도 이렇게 막 잠이 쏟아지고 막 죽을 것 같아. <laughs> 지금 또 커피 수혈을 하러 왔는데, 여기 저희 숙소 근처에 아주 힙한 카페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근데 이제 오기 전까지는 그냥 감성 카페인 줄로만 알았는데 막상 오니까 여기 바이브 진짜 장난 아닙니다. 영광에 이런 곳이?
그니까.
내가 너무 기대를 안 하고 왔나 봐. 맨날 와야겠다. 여기 약간 숙소랑 가까우니까 사랑방처럼 맨날 와야겠다 싶어서 케이크도 먹어보고 다른 메뉴들도 한번 먹어보게.
아, 좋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제가 생각보다 코코넛 스무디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우, 피곤이 싹 가시는 맛이에요.
어떻습니까?
<laughs> 조리퐁 맛 나는데? 죄송합니다. 너무 표현이 너무 저렴했죠.
아, 생활 밀착형이어서 좋았어. <laughs>
이제 너무 맛있어. 너무 달지 않고.
어, 어.
맛있죠?
아, 조리퐁 맛이 뭔 말인지 알겠다.
진짜. 아니, 왜냐면 수제 맛.
어, 어.
나는 그게 수제 맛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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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게 표현이 되려나 잘 모르겠지만,
어, 아니, 근데 먹어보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그 고소한 그 맛이 나지?
<laughs> 어, 어, 어. 아, 이거 최근에 갔던 카페 중에, 어, 영광, <laughs> 영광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진짜 괜찮은데?
그지?
어.
저희가 아까 불교 최초 도래지에서 이제 이번 연도를 되돌아보면서 저희가 24년도에 세운 올해 목표가 있었어요.
최초 노래지, 어. 응,
첫 번째 다양한 수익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얘기가 나온 김에 한번 그 5가지를 다 한번 다시 이렇게 한번 되돌아보자.
응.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아, 좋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내가 난 두 번째부터 생각이 안 나.
어, 응,
두 번째가 뭐였지? 이 생각을 했는데 나 오빠한테 물어봤잖아. 오빠 두 번째 뭐였어?
어, 어.
그랬더니 오빠가 <laughs> 제 개인
왜 이렇게 신났을까?
<laughs> 오빠가 말하길 저희 두 번째 올해 목표가 제가 개인 작업을 다양하게 많이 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결론부터 말하자면 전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시작이 반이니까요. 어쨌든 전 마음을 먹고 실행에 옮겼으니까, 그리고 실현을 시켰으니까.
올해 개인 작업들 뭐뭐 했는지.
꽤 많이 했어. 화병 시리즈도 쭉 했고, 우리가 수목원 갔다 와서도 여름 기획을 내가 했었고, 그리고 여름 기획은 실제로 상품으로도, 그러니까 제품으로도 많이 이렇게 뽑아내봤었고, 가방도 만들었었고, 노트, 그리고 그 postcard 종류별로 만들어보고 그랬는데 좀 새로 만들어본 게 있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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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노트 이런 거는, 가방 이런 것도 처음 만들어봤는데 좀 색다르기도 하고 생각보다 괜찮았어.
어, 그렇지. 응,
하지만 다양한 수익화에서도 말했듯이 통장 잔고는 바닥났지만 수익화는 다양하듯이 똑같아.
응, 응,
나도 성의는 차지 않지만 또 많은 걸 남겼다.
응, 응, 응.
그래서 성공이다. <laughs> 성공입니다.
거의 꿈보다 해몽인데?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오빠만 조용히 하면 아무도 몰라. 아이고, 아이고. 제가 지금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나 오늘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자꾸 봤지? 나 오늘 계속 오면서 콧노래 부르는 거.
어, 어, 아, 저 기분이 좋구나.
<laughs> 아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뭘 먹으러 왔냐면 또 이 몸보신의 이 기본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 시원한 음식. 시원한 음식이 딱 땡기잖아요. 바로 생태 한 마리. 생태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또 이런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국물을, 생선, 특히 생선을 넣은 따뜻한 국물을 먹어줘야지 이 원기 회복이 됩니다.
아, 맞지?
<laughs>
오, 역시 영광이다.
오빠 이거 굴비인가 봐. 그냥 조개 구이가 아니라.
좀 말린, 오, 그러네.
응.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리고 진짜로 이거 생태가 한 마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오, 오, 우와.
뭐지?
<laughs> 왜 그래?
뜨겁고 시원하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생태가 지금 이렇게 통째로 들어있어.
응.
그리고 오빠, 나 오늘 여한이 없어. <laughs>
근데 막 건더기가 엄청 많아 보이진 않아.
막 뭐 야채가 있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어, 어, 어. 어. 특이하다, 이렇게 한 마리 더 들어가는 거. 살짝 간간한 편인데, 막, 음, 겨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음식이다.
응, 아니야, 맛있어. 나는 간간한 게 좋아. 그치? 나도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어.
음, 음, 음.
너무 잘 어울려. 이게 추운 건 싫지만 추워야지만 더 맛있는 음식이 있어.
아, 이거 여름에 먹으면 이 맛 안 나지.
음.
조금 간간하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었지. 음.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N번째 인사 중. <laughs>
저희는 어제 정말 푹 잔 나머지 오늘 늦잠까지 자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원래 아침에 일어나서 불갑사를 갔다가 거기를 둘러보고 그 가까운 곳에 있는 곳에 가서 점심을 먹는 그런 일정이었는데 늦어버렸습니다. 지금 당장 밥을 먹으러 가야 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보리밥입니다. <laughs>
배고파. 나 사실 어제 밤부터 배고팠어.
가는 길에 메타세콰이어 길이 있는데 거기 한번 들렸다 갑시다.
일자로 뻗은 길이 아니네.
이게 S자로 이렇게 뻗은 길인데, 아, 근데 살짝 황량하네요. <laughs> 계절이 계절인 만큼.
늦었네요. 아, 여기 진짜 이뻤겠는데?
했지. 와.
와, 진짜 많다.
와, 반찬이 엄청 많아.
응.
20가지인 것 같은데?
오, 오, 오.
여기 찍히는 게 일부야.
엄청 맛있어 보이지? 오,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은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어.
아, 그래? 어마무시하구만.
괜찮지?
대단하십니다. 우리가 상사화 폈을 때 와봤잖아. 근데 상사화 없을 때 불갑사를 한번 가봅시다.
그니까. 여기 이쁠까?
<laughs> 우와, 색깔 이쁘다.
이거 색깔 봐봐.
<laughs>
엄청 이쁘지? 저 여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그래요. 찍게. 하나, 둘, 셋. 사장님, 우리가 어제에 이어서 우리 2024년 목표 세 번째.
네. 네. 세 번째 뭐죠?
세 번째는 구독자 6,000명 달성이었습니다. 6,000명 달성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
그러니까 그러면 1월에 목표를 세웠을 때 몇 명이었는데?
2,300명 정도?
2,300명? 지금 근데 지금 만.
거의 12,000명.
<gasps>
그러니까 지금 한 거의 10,000명 정도 는 거지. 이거 세 번째 목표는 초과 달성했습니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사장님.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느는구나 라고만 생각했는데 목표치를 생각하니까 와, 진짜 많이 늘었네?
왜냐면 내가 2023년에 우리가 2,000명 늘었거든.
응. 응. 응.
그래서 2024년에는 한 3배 정도 늘어서 6,000명 됐으면 좋겠다 했는데 거의 지금 한 10,000명 됐습니다.
응. 와.
제가 근데 또 바라는 게 있다면 아직 12월이 안 끝났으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10,000명이 아니라 12,000명이 늘었으면 좋겠다.
네. 뭔데? 응. 아,
6,000명의 2배인 12,000명이 늘었으면 좋겠다.
와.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될까요?
사장님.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빠 근데 여기 단풍도 너무 이쁘다. 우리 그때 여기 걸어갔었어.
맞아.
여기 다 빨간색이었잖아. 여기.
아, 여기도 다 빨간색이었어.
기억나지?
여기 다 빨간색이었어.
여기 특히 여기 다 빨간색이었어.
어.
다 빨간색.
아.
기억나지 않아? 나 여기 앉아 사진 찍었잖아.
오. 오. 아, 지금 완전 녹색이구나 그냥.
어.
Santa, won't you let me explain? I thought these rules of yours were just fun and games, so I'm a little bit naughty, maybe not very nice.
지금 불갑사를 다 둘러보고 간식 먹으러 갑니다.
저희가 백수해안도로 갔다가 영광 시내로 들어오는 길에 뭐라고 했지?
전국에서 유일한 곳 이렇게 써 있었어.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그게 딱 눈길을 끌었지. 거기를 갑니다.
제가 어제 떡 카페를 갔었는데 어제 먹었던 떡은 보리찜떡? 보리떡찜?
보리떡집? 그런 거였어. 어.
보리떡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모시송편 한번 먹어봐야겠다. 모시송편도 맛있지만 어젠 내가 보리떡을 유혹을 못 이겨서 먹었으니.
응, 응.
만약 거기서 또 보리떡 팔면 어떡하지?
아니, 아니, 유혹당하면 안 됩니다.
<laughs> 보리떡도 가마솥으로 찐 거면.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반반 되냐고. <laughs> 아, 지금 도착을 했는데 닫았습니다. 전국에서 단 한 곳, 장작불로 떡 찌는 집. 아, 이걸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오늘 닫아서 아쉽습니다.
고향 떡집.
고향 떡집.
자동문.
이건 좀 달달한 맛. 좀 단 걸 안 좋아하시면 담백한 콩.
하면 되지.
하나하나 이것까지 하나하나 세 개.
세 가지?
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는데?
설명 들어갑니다.
네.
먼저 제가 먹고 산 거, 깨. 방금 포장해서 따끈따끈해요.
오, 어.
근데 흑임자 들어있는 달달한 깨고, 이거는 제가 또 저는 이 동부 이 콩 들어간 송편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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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것도 방금 해서 따뜻하고, 이거는 조금 차갑죠.
아, 제가 먹고 싶었던 거.
개떡입니다. 개떡.
네, 됐다. 슴슴한 맛이네요.
저는 이런 슴슴한 맛도.
맛있네요.
여기 그 특유의 달큰한 맛이 있어, 이 안에. 야, 맛있다.
맛있다.
저희는 지금 주전부리를 사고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어디냐면 칠산타워 갑니다. 전라남도에서 지금 가장 높은 탑이래요.
탑.
가장 높은 타워래요. 그래서 거기 가서 노을 전망을 좀 보고 거기서 조금 멍도 때리고 이야기를 좀 하다가 그리고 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Halloween? Or do you think that Santa
오빠 여기 뭐 먹는 데도 있어?
1층, 2층 그런 먹는 데 있어.
어머, 깜짝이야. 와,
celebrates
깜짝이야. 보리새우인가 봐.
Does he watch scary
새우가 우리를 생겼구나.
오, 우와.
movies or they give him bad dreams?
우와,
우와.
Would he dress like the Grinch to go trick
이렇게 생겼구나.
우와.
or treat?
그러니까 노을은 지금 저쪽인 거고, 오빠.
That Santa celebrates Halloween.
오. 우와, 이거 멋있다.
우와, 여기 되게 멋있다.
오. 오. 와, 저게 지금 칠산대교?
응. 우리 네 번째 목표도 이뤘다.
우리 네 번째 목표?
어.
저희가 네 번째 세웠던 목표가 군산의 유기견 보호센터 중에 개린이 쉼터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저희 방식대로 한번 봉사활동을 해보는 거였는데 연말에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응. 응. 진짜 감사하게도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어요. 여기 군산 개린이 쉼터가 평범한 아이보다는 좀 아픈 아이들, 치료가 시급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주로 있다 보니까 항상 치료비가 많이 밀려 있어요.
그치. 맞아, 맞아.
그래서 연말에 바자회를 항상 여는데 이번에 그 바자회에서 팔 달력 디자인을 맡게 됐어요. 그게 근데 시간이 되게 촉박했어요. 촉박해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막 밤샘 작업을 하면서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와, 감사하다. 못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목표를 진짜 이뤘다. 너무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했어요. 그래서 응, 어,
지금 12월 7일, 8일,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에 이틀 동안 바자회를 합니다. 군산 모처에서 제가 그거는 설명란에 달아둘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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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오셔서 필요한 물건도 있으신지 한번 보시고, 그리고 한번 달력도 봐주시고, 8일에는 저희도 가서 잠깐 들릴 예정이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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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리고 달력이 정말 궁금하시다 하면은 그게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판매를 한다고 했지?
응. 아, 네. 그 달력이 오프라인 바자회에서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판매를 지금 사전 예약을 지금 받고 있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해요.
받고 있대?
그래서 그 스마트 스토어 그 링크도 저희가 설명란에 같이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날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근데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진짜로. 제가 말은 이렇게 재능 기부라고 했지만 사실은 동참할 수 있다는 데에 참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여기 개린이 쉼터가 이렇게 평범한 아이들만 있는 게 아니라 좀 아픈 아이들 위주로 있다고 했었잖아요. 암 말기라서 곧 죽는다고 했던 골든 리트리버 딘딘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쉼터에서 치료를 받고 완치를 하고 지금은 해외 입양 가서 엄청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거든요. 제가 봉사활동을 종종 가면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내가 한 번씩 이렇게 봉사한다고 이게 뭐가 달라지나? 이런 사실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아, 이런 손길이 하나하나 모였을 때 그런 아이들이 치료도 받고 뭔가 그런 큰 변화가 생겨나는구나. 제가 그걸 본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실감하게 됐어요.
왜 우리 크리스마스 기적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기적이 모두에게 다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올 겨울이 엄청 춥다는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기 쉼터에 있는 아픈 아이들도 다 따뜻하게 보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러려면 달력이 많이 판매되어야 합니다.
네.
<laughs>
달력도 많이 사주시고 그리고 바자회에 오셔서 생필품이나 고양이 강아지 용품도 많이 사주시고 그리고 먹거리가 있다면 또 많이 드셔주시고 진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거의 이제 해 져가는 것 같아. 우리 조금만 더 있다가
그래. 아, 저 해가 저기 있다.
저녁 먹으러 갑시다. 오.
와, 오빠 페퍼로니 같아. 약간 교촌 스타일이다.
오.
이거랑 같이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전분기가 없네. 맛있어, 맛있어. 꼭 밥이 옆에 있는데 막 긁어 먹고 와야 돼.